진행미, 케미는 여전히 뿜뿜! 이천이십 년도에 환상의 티키타카를 보여줄 틴탑의 니엘 그리고 리키!
엠비씨 라디오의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 반갑습니다. 저는 틴탑의 니엘, 저는 리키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오늘이 이천이십 년의 첫날인 만큼 힘차고 밝고 재밌는 에너지 팍팍 나눠드릴게요. 약속! 네, 그런 의미에서 첫 곡 역시 신나는 노래로 준비했습니다. 모모랜드가 불러요. Thumbs Up!